삼 번, 아, 삼 번 전부 들어가 있구나.
강진.
사 번 봐줘.
나띵.
귀신을 때려버리네.
사 번 봐줘.
어.
이거, 이거 바지, 바지 체리님한테 꽂혀있다.
이제 일 번 봐.
나 차단?
오케이.
아, 주보인데 그냥 밀자. 세 명 먹어.
오케이. 나 먹, 나 먹었어. 난 먹어도 돼. 나 넉백.
음.
한 번 더 띵.
잠깐만. 정령 어딨어?
일 번 전보야. 어디 갔어? 와, 씨.
나 마차야.
육 번 가자, 육 번.
육 번?
육 번.
오케이. 바로 강진.
나 띠.
아, 씨발, 이거 뭐야.
아, 너무 멀다, 너무 멀다. 일 번 가자, 일 번. 일 번.
일단 육 번은 죽여놨어, 고래.
어, 일 번.
아, 뛰었다, 나.
음. 일 번 봐.
음, 일 번 주 살포.
어. 일 번 세이가.
아, 힘 좀 봐.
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 괜찮아, 괜찮아. 이 번 갈 준비. 이 번 가자.
오케이. 이 번 강진.
오케이.
어, 떴다.
이 번 세게.
잠시만, 나 또 넘어졌고.
이 번 죽었어, 일 번.
일 번 넘어져.
어, 귀신님.
귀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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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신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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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힐 주고 있는데 나 스킬 없어. 다 썼어.
딜해, 딜해. 귀신 딜해.
힐을 하라고?
어.
귀신 죽을라 그러는데?
아, 이 번이 왔다. 일 번 봐봐.
나 방준이야.
육 번 봐야 돼, 육 번. 육 번.
박쳐!
육 번 죽어. 야, 체리 줘, 바로.
나 글로 갈게.
어, 이 번 봐, 이 번 봐.
오케이.
이 번 세게 가자.
나, 제발.
나 차단 올릴게.
강진.
버려, 일 번, 일 번 봐, 일 번 봐. 육 번 봐, 육 번 봐, 육 번 봐봐.
아, 나 존나 넘어진다, 이거. 진짜.
육 번 버리고 일 번, 일 번, 일 번. 다시. 아이, 아, 저 일 번 봐, 그냥 일 번 봐. 내가 육 번 볼게. 일 번 봐.
응.
세게 될 때 말해줘.
어.
나 가운데에서 풍 주고 다시 빠질게.
육 번 봐.
오케이.
어, 육 번, 육 번.
육 번 강진. 쉬타야.
나이스.
죽었어.
일 번.
체리님, 체리님. 바람, 바람.
일 번. 아, 나 이중 풀었어.
일 번 공격. 일 번 축 뺐어.
어, 일 번 간다, 세게.
하대포.
고.
잠시. 죽었다.
이 번 가.
이 번 넘어져.
나 띠.
이 번 가.
한 번 더.
나도 자.
귀신 버텨봐.
음.
일 번 봐.
일 번 세게 돼.
일 번 가.
오케이.
좋았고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나이스, 됐어. 이제 사 번 가자. 사 번 버리고,
세게 갈 때 나 그거, 그것만 넣어.
오 번 가자, 오 번.
아, 존나 넘어지네, 진짜, 씨발.
오 번, 오 번.
오케이. 나 좀 넘어져 있다. 잠시.
어, 내가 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
오 번 강진. 죽었고.
봐. 일 번 보자. 채화 있거든?
일 번 넘어져.
보이지 않습니다.
삼 번 봐줘. 삼 번 봐줘.
오케이.
삼 번.
음.
나 보호진, 보호진.
삼 번 넉배. 한 번 더 넉배.
나 찾아?
한 번 보고 있는 거 맞지? 한 번 강진.
어. 하나, 삼 번 일 번 가는 거야.
나 잠시만, 나 십 초만, 십 초.
일 번.
어, 아, 오케이.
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
지금 가, 그냥.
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.
아, 얘 좀 어떻게 해봐. 아, 씨발, 나 터지겠다, 이거.
아, 또 넘어졌다.
버틸 거 없다.
누구, 누구, 누구.
하나 터졌다.
너무 많았어, 너무 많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에.
체리 좋겠다.
도망가, 도망갈 수 있으면. 어. 봐.
오케이, 나 삼 번 바로 세게 돼.
얘, 얘는 개가 더 잘 녹을 거야, 아마.
일 번 간다, 세게.
오케이.
세게. 일 번.
와, 만피 됐는데?
아, 일 번 봐.
보는 중.
다시 이 번 봐. 아니, 삼 번 봐, 삼 번 봐.
치봉이야, 체리님?
삼 번 봐.
치는 중.
체리님?
삼 번 봐.
삼 번 강진.
이제 하나 하면 일 번 볼 거야.
오케이. 내 오른쪽.
세게 언제, 아니, 오 초?
내가 올려, 올려줬다?
오케이.
오케이.
아, 이거 올렸는데.
가자. 땡거 될, 대, 대충.
잠깐만, 아직.
어.
고고고고.
고!
고.
죽었어.
이제, 이제 삼, 삼 번 봐. 이 번 봐, 이 번 봐, 이 번 봐. 이 번 봐. 이 번 봐.
음, 치는 중.
기대.
이 번 강진.
어. 얘 뛰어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보내.
컷.
이제 삼 번 봐. 삼 번 봐.
나 치봉이에요, 체리님?
삼 번 봐.
넉배.
나 차단?
대상이 없습니다.
아이.
삼 번 쪽 갈 거지, 올해.
어. 거기 마, 마무 돼?
사 번 끝까지 다 빠졌다. 속박으로 잡혀있어.
내가, 내가 사 번 잡아줄게.
나, 나, 이, 나 이중 올릴게. 잠깐만. 올리고 싶어. 올렸어. 야, 아, 이중이 쾌정섬에 씹혔다. 어.
분파.
오케이, 일 번. 나 충의 타임 왔거든? 잠깐만.
일 번 쪽 다 넘어져.
차단 십일 초?
일 번.
오케이. 일 번 세게 돼. 살포.
어, 지금.
한 대, 컷.
오케이, 이 번 가. 이 번 충 없어.
이 번 세게 바로. 넘어지고, 죽어.
삼 번.
올라가. 아, 연마.
일 번, 일 번.
어. 일 번 넘어져.
차단, 나 차단 올릴게.
어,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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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일 번, 일 번 축 빠졌고. 일 번 강진.
오케이.
기다려. 오케이. 됐어, 됐어. 충에 빠졌다. 기다려봐.
음, 없어. 충이 없어, 얘.
이 번 볼 준비해. 삼 번 보자, 삼 번.
오케이. 한 번? 오케이, 고.
어. 삼 번 고.
넉백. 죽었고.
이 번 가. 아, 일 번 가, 일 번 가, 일 번 가.
일 번 강진. 도발까지.
일 번 봐.
어, 한 번 더.
일 번 충 빠졌어.
아씨.
모여, 모여봐, 모여봐.
어, 충 받았어.
철벽 올리게, 철벽 올리게.
오케이, 오케이. 자. 일 번 보면 돼. 삼 번 봐, 삼 번.
삼 번?
어, 삼 번.
오케이. 삼 번 강진.
삼 번 봐.
삼 번 살포?
오케이. 오케이.
삼 번 빠졌다.
간식 먹고, 간식 먹고.
그숨. 이거, 아, 씨발, 그숨이다.
일 번, 이 번 봐, 이 번 봐. 이 번 뛰었어.
이 번.
삼 번 봐.
이 번 죽고.
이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일 번 봐.
일 번 넘어져. 일 번 충 빠졌고.
일 번 봐, 일 번.
음, 보는 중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일 번 전보, 고래.
삼 번 봐.
지금 체린이 계속 막.
삼 번, 삼 번 죽어, 삼 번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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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케이. 육 번 보자, 육 번 보자, 육 번 보자.
육 번.
오케이. 육 번 봐봐.
오케이. 육 번 전보야, 고래.
오케이, 일 번 봐.
일 번, 일 번 전보 끝났다.
오케이, 일 번.
아, 씨발, 다수나고 싫어요.
아, 나 포해.
이거 육 번 봐봐, 육 번. 육 번, 지금.
육 번. 오케이, 넘어져.
나 차단 올려줄게.
충 받았다.
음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아이고.
육 번 봐.
일 번 일어났네.
오케이, 다시 일 번 봐. 일 번만 잡고 육 번 가자.
오케이.
바람이야?
일 번 주 살포?
오케이.
다 떠.
어.
일 번 노충이고,
나 철벽 올릴게.
음. 올려.
일 번 한 번 더 빼.
일 번.
어.
이거 봐요.
일 번 노충이거든? 고래.
어. 전보. 육 번 봐봐.
일 번 전보.
육 번 봐봐. 육 번 봐봐.
오케이. 와, 수.
귀신 때린다!
육 번 봐.
나 방준이야. 제발.
육 번 봐. 육 번 봐.
어머.
야, 안 때려. 육 번 봐. 야, 쟤 보자.
그리고.
이상하네.
아, 이슬왕자가 나 귀찮게 해.
어, 그러니까 잠깐만. 예, 예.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 봐봐.
오케이. 나 포해. 일 번 강진. 일 번 죽어.
이슬왕자?
어, 쟤 혼자 있나봐, 호법.
어. 일 번.
오케이. 치는 중. 일 번 죽어.
육 번 봐. 내가 세게 돼?
나지. 나 전방.
지금 귀신이 막고 있어.
오케이.
나 전방. 마주 왔다. 좀만 버텨봐.
아, 마족도 왔어. 아, 재밌게 놀고 있는데.
육 번 봐.
오케이. 육 번 딸, 죽었어.
오케이. 사 번 봐, 사 번.
천국이 계속 와서.
육 번 넘어져.
일 번 봐봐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일 번 죽었어, 죽었어.
육 번, 육 번, 육 번, 육 번.
육 번 강진. 육 번 한번 끊어줄게. 넘어지고. 아, 씨. 뭐. 육 번부터 살포.
육 번 가.
체리 맞춰. 강진. 바람 영절.
영절이다.
넉백.
아니야, 나 영절 아니야. 아, 나.
제발, 씨. 악적.
채, 체린이 주변이야? 나 안 굴렀어, 나 안 굴렀어.
오케이, 오케이. 나 점사. 어, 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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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리.
육 번 끊었고.
오케이.
근데 그 뭐냐, 나랑?
육 번 가.
응, 나 육 번 치는 중.
육 번 세게 돼?
나 오 초만 기다려줘, 그래, 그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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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체린, 나 이쪽에 있을게요.
나 오 초 뒤에 다 돼, 그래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팩, 팩피란 말이야. 지금 돼, 나 돼.
잠깐만. 지금 가자.
고!
가자.
고! 나 죽었어.
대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다음.
이 번 가, 이 번 가. 삼 번, 삼 번, 삼 번.
나 가운데 거 철벽만 올릴게.
잠깐만, 육 번 봐, 육 번 봐, 육 번 봐.
아, 아깝다.
봐봐, 괜찮아.
제발.
봐, 봐.
만피.
띄운다.
응. 비늘이야.
체린님 일로 와.
죽어. 이 번 봐.
나이스.
육 번 죽으면 말해줘.
죽었어. 이 번 봐.
어? 삼 번 또 부활한다. 삼 번이 자꾸 부활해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너, 너 삼 번만 봐.
이 번 넉백. 이 번 넉백.
삼 번 부활.
삼 번만 보라고.
어. 못 끊었어, 이거.
오케이.
앞띵이 안 들어갔어.
강진.
일어날 거야. 육 번 일어났다?
육 번 봐. 육 번 봐. 악적.
악저. 나이스.
봐. 한 대.
한, 제발 조금만. 그래, 한 대만.
띄운다.
오케이. 강진. 죽었고.
이 번 봐, 이 번 봐.
다음. 후보 끊어. 공결. 치.
나, 나 정, 정화.
삼 번이 부활했다?
육 번, 육 번, 육 번. 육 번.
이 번 떴어? 화검.
거리가 멉니다.
제발. 죽었어.
이 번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삼 번 또 부활?
어. 이 번.
어, 넘어져. 강진.
너 끊으라고 저거. 육 번 볼 준비해. 육 번 봐, 육 번 봐.
오케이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죽었고.
오케이, 이 번 봐.
어.
얘 충버프하고 켜서 내가 못 끊어요, 봉아.
우리 삼 번 보자. 삼 번 세게 갈 준비.
오케이. 삼 번, 오케이. 대.
고!
고.
이 번 봐.
죽었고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끝.
에, 나 한 번 죽었잖아. 두 번 죽었구나. 나 부활의 석이라 저거. 아, 안 되니까.
뒤로 와.
아, 쟤네 맞아. 저거도 있다. 아, 저기, 저기, 저기. 기갑도 있다. 나 콩 줄게. 나 철벽.
이, 삼 번부터 가시면 돼요. 삼 번부터.
봐봐.
삼 번. 저 정보 주세요.
예.
아, 주보랑 전보 같이 좀 쳐봐.
가자, 삼 번.
봐봐. 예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쬐?
헐.
한 대만. 잭.
아, 부활의
오케이. 뛰었어. 세게. 삼 번.
자, 준비. 아홉.
깨끗이 나 차단?
이 번 가.
하나, 이거. 그런 달.
삼 번 봐. 바로 봐. 삼 번 봐. 삼 번, 삼 번.
딸.
삼 번. 삼 번 봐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체리?
생존기 지금 올려야 된다. 우리 아프다. 지금 아파.
서해.
삼 번. 잭. 잭이야.
면제요.
삼 번. 삼 번.
헛달.
나이스.
어우.
사 번, 아니, 이 번 가세요. 이 번.
반역이
어.
마저 왔어. 마저 왔어.
체리님한테
마저 왔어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괜찮아. 삼 번.
아우.
오케이. 사 번 가요.